왔습니다. 태수 빼고.
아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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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레나.
깃발! 우드 에반데? 우드에서 거울 대결이라.
여기, 어?
스나 류, 스나 종류 좋고요. 스나 종류.
아, 아니, 아니.
그, crossbow 좋고요. 저기 일단 또
아, 나 오늘따라 터치를 못했다.
왼쪽!
어머.
칼찌, 칼찌맨이다. 칼찌맨! 야, 영대! 영대! 야, 영대! 영대 좋은데?
오케이.
대체 뭐가 좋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좋은데.
칼 집어주고.
어, 잠깐! 야, 주혁이가 딱 저기까지 끌어줘서 내가 나스로 바로 스피드로 빠르게 위로 올라올 수 있었어. 태우이 살려주세요. 태우이의 help me. 태우이 help me! 오, 뒤에 어디서 나타났음? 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다, 주혁이. 주혁이 해.
어, 깜짝이야.
깝이다! 하하, 둘 다 체력 별로 없었는데.
깝인데?
내가 못했다리.
야, 파. 태훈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박?
준비됐어, 태.
김이라 해야지.
괜찮아, 나는 두 글자로 불릴 거라. 야,
으아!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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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해달라고.
갑니다.
지원! 우와, 지원! 지원!
야, 야, 한 대도 안, 야, 야, 걔를 한 대도 안 때리고 어떡하냐.
나 살짝 때렸어. 몇십 대. 얘, 나 제대로 간다. 장난 안 치고. 여러분, 태훈이의 매드 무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기는 태훈이 죽는 맵이 매드무비.
총알이 뒤에서 날라와요. 총알이, 총알이 한 명이 죽으면 한 명이 나타나요. 에바잖아. 아니, 한 명을 때리면 한 명이 나타나. 아, 내가 딜러 꼴등이네? 아, 꼴등은 싫어.
태훈아, 나 죽을 뻔했는데.
잠깐만.
아니, 상대가 전기차 뜨면서 쫓아오는데 공포였어.
뒤로 돌아! 아니, 너도 알려줘 줘야지. 뒤로 돌으라고. 말을 안 해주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말을 해줘.
아, 제가 보냈는데요.
이번엔 너가 보냈잖아! 아니, 아, 처음 거. 처음 거는 너가 보냈어.
아,
일 했는데 뭔 불편이야. 내가 제일 못하는데 나를.
태훈이 사망.
주혁아, 너가 한 두 명은 죽여줘야 돼. 너가 한 두 명을 죽여줘야지 내가 할 수 있거든?
태훈아, 여기 두 명이 끝인데. <laughs>
그러니까 두 명은 죽여줘.
너, 너를 죽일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너 합쳐가지고 세 명을 죽여야 돼.
<laughs> 나를 왜 죽여? 우리 팀이잖아.
아, 그래가지고 합쳐서 세 명.
살려줘요. 내가 너가 그 집으로 그 야! 아! 아니! 아니 집, 집 앞으로 유인해. 내가 지뢰 깔아놨어. 집 앞에 내가 집 앞에 지뢰 깔아놨어. 집 앞으로 유인해. 집으로 유 오케이! 아, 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왜 한 대도 안 때려놨?
나를
아니, 죽을 줄 알았는데 얘 왜 안 죽어?
태훈이를 머리를 잠시 바꾸, 바꾸겠습니다.
나 누구로 바꾸게?
아, 태훈이의 유튜버를 바꾸겠습니다. 주혁이 유튜버.
아니,
태훈이 유튜버 압수.
내가 칠십오 때려줘.
아, 아, 지피, 지피, 차파, 차파, 두비, 두비, 다. 내가 칠십이.
오케이!
지피, 지피, 차파, 차파, 두비,
급사까지 가자! 아니, 주먹 좀 주지.
차파, 차파.
주먹이 살짝 필요한데. 샹, 바로 알피지 하나 날려주시고요. 알피지보다 얘가 더 좋을 것 같아. 노란 집으로 유인하면은 얼음함선으로 할 수 있지.
주요, 장우. 아, 나 피가 없는데?
날아가자!
야, 빨간 집, 빨간 집.
오케이, 내가 그럼 돌격. 돌격! 우, 우리, 우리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이요, 내 쪽.
응.
내, 어, 얘 지금 진짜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주혁이 hard carry legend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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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나 천오백팔십 딜 넣었는데?
야, 주혁아, 주혁아, 너가 하드 캐리를 해줬으니 이 판하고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너가 하고 싶은 그거를 그거기.
그런 롱치기를 일단은 여기 오른쪽 하나를 준다는 것부터 하고 그거를 들어가시지.
나까지 걸었네! 하지만 쟤도 얼렸네! 어이. 나까지 걸었지만 쟤도 올렸는데.
음, 어디야 여기가. 아이고. 태훈이에게 맞아서 사는 건 아직 힘들었어요.
살려줘요! 어디 있어?
망했어요. 저는 피가 없는데 태훈이도 피가 없어요. 태훈이가 위험해요. 근데 막 맞추고 일단
이쪽에 있어?
한번 싸울까?
오케이! 오케이! 주혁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너가 하고 싶은 그 게임을.
뭐야? 나, 야, 나, 나 이천 대 넘었네?
응, 레전드였어, 너. 가자!
아니, 야, 솔직히 삼 대 사에서 역전 렛츠고맨.
나 노줌으로 헤드 따기 할 거임.
그러다 죽는다.
주혁, 할 수 있어. 나는 한, 이번엔 천딜, 넌 이천딜. 할 수 있어? 알겠어? 난 천딜, 넌 이천딜. 는 아니고 그냥 빨리빨리 끝내자. 우리의 목표! 최대